아드린. 그 상대는 네저스.
음.
제 칼날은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주공법사로 어그로 기사 상대로 어떻냐고요? 비밀이 거슬릴 것 같은데. 정확히 말씀해 주셔야 돼요. 어그로 비밀 기사라고 해주세요. 아니면 최소한 비밀 기사라고. 왜냐면 이 덱이 어그로 기사거든.
새거나 마찬가지라고.
어그로 기사의 비밀이 어디 있어? 이 덱이 어그로 기사기 때문에 정확히 해주셔야 됩니다.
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
음. 무료 입장. 클래식 패치를 해줄지 안 해줄지는 블리자드 맘이죠. 별로 안 해줄 것 같긴 해.
죽은 자에게 안식을.
이거 이렇게 해놓자.
눈이 없으면 만들면 되지.
이거 광분 때문에 얘를 낼지 약간 고민하긴 했는데, 근데 얘는 사체력으로 넣는 게 많은 듯. 광분까지 생각할 거면 얘도 안 냈을 것 같고, 이 필드는 이제 삼 뎀 주문까지만 생각한 거죠. 딱.
그루말의 친구.
근데 제가 얘를 왜 광분 생각을 안 하고 얘를 냈냐? 이런 걸 내고 광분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그래서 얘도 냈어요.
끝내주네.
여기까지가 이제 플레이에 대한 설명.
얼음.
이거 쇄도하는 재앙이 타락 안 돼 있을 때 얘를 이렇게 기습적으로 키우잖아요. 요즘에 영착을 안 쓰는 추세거든? 아니면 써봐야 한 장? 그래서 쇄도하는 재앙 도박을 할 수밖에 없게 돼.
이건 우리가 지키자는 게 아니에요.
아니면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거나. 이게 굉장히 유효한 플레이입니다. 이건 오히려 신념이 하나 정도는 얘네한테 좀 들어갔으면 하면서 쓰는 신념이죠. 좋네요.
끝내주네.
게임 끝났죠? 자! 이런 덱입니다. 요령만 있으면 좋은데, 방금 제가 설명드렸죠. 어떤 계산으로 멀록을 낸 건지, 왜 사체력으로 만들었는지, 권위의 축복은 왜 발랐는지, 이런 센스만 있다면 개센 덱.
정확한 타이밍을 잘 알아야 돼. 근데 그냥 맥락 없이 내면 안 됩니다. 일 삼 교환하고 했으면 확정 킬각이었다고요? 그거는 못 봤어요. 죄송. 확정 킬각 맞았네요. 근데 에이비씨 드래곤버스터님이 확실히 보셨습니다.
리아드린, 그 상대는 티란데.
확정 킬각이었어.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제 칼날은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아 근데 잠깐만, 안 치고 해도 확정 킬각 아니야? 아, 아니네. 이 뎀 모자라네. 죄송. 사제 상대로 기수 가져갈 법해. 이 매치업도.
법사 만나서 퇴화퍼 맞고 애기 말록 되어야 참교육인데.
아니 이 덱 법사 상대로도 좋아. 이 덱 주문법사 상대로는 꽤 좋고 주공법사 상대로는 좀 묘해요. 제가 주공법사 할 때도 설명했지만 주공법사 상대로는 좀 묘하긴 한데 주문법사는 잘 잡아. 알 먼저 내죠. 기수 말고. 왜냐면 얘 때문에 혼 그 어, 성격에 허무하게 끊길 수 있으니까.
네가 마법봉을 고르는 게 아니야.
낚싯대 시작해야겠다.
불타라.
좋은 멀롱 나왔으면 좋겠네요. 플러글인가? 그 친구 나오면 좋았을 텐데. 다음 턴에 플러그를 내면서 기수에서 정리하고 사체력 유지하고.
그래서 오크 하나가 여관에 들어갔는데.
와, 이걸 쓰네. 무슨 덱일까? 북미 천등에는 별별 게 다 있네요. 이게 북미 천등?
불타라.
아, 만등이구나 참. 이게 북미 만등? 물론 나도 북미 만등이긴 해. 아, 진짜 그건가? 이거 진짜 그건가? 그 이마나 무한 타락하는 그거랑 팡머 쓰는 그 자네시 사제. 진짜 그건가 본데?
엘룬의 뜻은 무엇일까?
왜 그런 짓을 하냐고요? 그게 어그로 덱을 잘 잡아. 전사도 되게 잘 잡음. 이게 전사 킬러거든. 전사가 그냥 팡머 깔리면 그냥 정신 못 차림. 팡머가 아니더라도 그냥 적당히 필드 깔리면 전사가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
그래서 오크 하나가 여관에 들어갔는데.
괜찮던데요?
광분각을 위해서 알 하나 더. 용 뽑는 멀록 좋죠. 낚싯대에서 용 뽑는 멀록 나오면 확정 알렉이니까. 어, 용 많아? 입단 절차. 입단 절차를 되게 쓰는 것도 특이하네.
끝났군요. 그대가 이겼습니다.
일단 쉬운 상대였네요. 컨사제였으면 좀 어려운 상대였을 텐데 그냥 사제라서. 빠바밤 빠바밤.
리아드린.
법사다.
그 상대는
주공일지 주문일지.
전 그저 배우고 싶었을 뿐인데. 제 칼날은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전 그저 배우고 싶었을 뿐인데. 제 칼날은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서로의 등장 대사가. <laughs> 아니, 니 아들이 너무 악역 같잖아. 아, 에프제이에스더블유엘큐엔님 삼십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벌써 삼십구 개월이나 됐어. 룬색임 보소.
일, 사, 질풍 멀록 진짜 너무 많이 역겨운데 단패치 때 이, 이 너프 제발 크크크 혼나야 돼.
그냥 이대로 있었으면 좋겠어 나는. 얘 없었잖아요? 얘 없었으면 법사 사제 더 많았을걸? 감사한 줄 아세요 휴먼. 얘 없었잖아? 법사 사제 그냥 ladder에 존나 많을걸요 그냥. 얘가 있기 때문에 성기사가 한 축을 담당하는 거고, 얘가 있기 때문에 전사가 한 축을 담당하는 거야. 전사 성기사 없었어 봐. 지금 ladder 그냥 그냥 쏟아지는 법사에 그냥 사제에 흑마에 막 컨트롤 전사에 지랄 발광했을걸? 지금 진짜 냥꾼이랑 전사랑 성기사가 메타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게 악사까지. 이 네 개의 어그로 및 미드레인지 덱이 메타의 한 축을 담당한 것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거슬리게 하면 태워버리겠어.
상대는 주공법사네요. 근데 좀 옛날 덱이죠? 요거 쓰는 거 좀 옛날 덱이야. 제가 쓰는 게 이런 말 하긴 뭐하지만 좀 더 최신 덱일지도? <laughs> 좀 더 고급 정보일지도. 어, 성기사한테 굉장히 좋다는 수수께끼 담청자.
뭔가 엄청난 게 있을 거야.
저 덱은 한 턴에 플레이를 많이 하니까 군마를 걸어보자. 근데 나중에 걸죠.
제 안에 폭풍이 휘몰아쳐요.
이번 턴에는 그냥 하수인 채우고. 고통이 필, 고통이 ladder에 남아있어야 된다고요? 오늘따라 채팅창에 사제 유저들이 많네. 양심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사제 유저들이 많네요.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려요.
뭐 잡을라나? 궁금한데? 아, 별불꽃 하나 넣었어? 근데 별불꽃 이렇게 허무하게 두 개 다 털면 이제부터 제가 필드 공고히 깔면 상대방이 정리 못할 수도 있어요.
한 발이면 충분하지.
일단 반반만 만들자. 손패가 별로 안 좋으니까. 주공법사가 좀 힘들어. 주문법사면 차라리 쉬운데 주공법사가 좀 어려운 편이긴 해. 캐른 가진 건 무거워 보인다고요?
어쩌죠?
이 덱이 가장 근데 좋아요.
어떻게 하나요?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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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사에 약간 정석 서른 장이에요, 이 덱이. 그리고 캐른 되게 도움 많이 됨. 캐른, 달송곤 이런 카드들 굉장히 도움 많이 돼요. 이 덱 핵심 카드라고 할 수 있어.
아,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
전 만크릭 별로 좋게 안 봄. 만크릭을 뽑을 수 있는 수단이 없는 덱에서의 만크릭은 그냥 운빨 카드일 뿐임. 도적이라든지 이런 애들은 만크릭을 뽑을 수 있는 수단이 있잖아요. 도적이라든지 아니면 뭐 코도베인 쓰는 양꾼이라든지 걔네들은 뽑을 수 있는 수단이 있어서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덱에서 만크릭을 쓰잖아? 그냥 운빨에 의존하는 거야 진짜로. 그냥 삼 코 삼 사 그냥 운이 좋으면 게임을 이긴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쓰는 거라서 드로우가 단 한 장도 없기 때문에.
사제특 고통이 핵심 세트에 있었으면 고통 주지 말고 광기에 물약 달라고 함.
아이셔까진 아니죠. 왜냐면 만크릭이 안에는 드로우를 해주잖아. 그러니까 만크릭이 안에가 뽑히면 드로우를 한 장 더 하니까.
음,
아이셔까진 아니긴 한데 근데 운빨이라는 거죠. 다른 만크릭 쓰는 덱들은 다 드로우가 많아. 주문을 덱에서 찾아올 수 있다거나 사제, 만크릭 간혹 쓰죠. 왜냐? 주문을 덱에서 찾아올 수가 있어. 드로우도 꽤 있고. 뭐 꽤 있는 건까지 아니어도 여튼 드로우가 몇 개 있고. 그리고 이제
사소한 실수일 뿐이에요.
어... 악마 사냥꾼 얘네들도 드로우가 많죠.
진리를 깨달으려 끝없는 노력이 필요.
이거 외친 거죠 상대방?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려요.
그리고 이제 코도베인 쓰는 사냥꾼, 사냥꾼은 코도베인으로 안에 바로 보호할 수 있죠. 도적 같은 경우는 드로우가 워낙 많고, 드로우가 많거나 확정 서치가 있는 덱들이 만크릭 쓰는 게 좋아요. 맥락 없이 만크릭을 쓰면 별로 안 좋아.
사제가 만크릭 쓰는 것 부활시켜서 마누라 한 네 명 정도 찾으려고 그러는 겁니다. 역겨운 자식들.
뭐 시체 되살리기로요? 이 덱에 카자쿠스가 없는 이유는 왕의 축복을 뺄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아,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
거슬리게 하면 태워버리겠어.
아, 이게 잡힌다고? 확실히 주공법사가 이게 잡힌다고 싶은 각을 잘 만들어서 굉장히 열이 많이 받는 말이지.
더 뜨겁게.
어? 군마가 데미지 받아줘서 안 잡히나? 그래도 잡히구나. 얘가 움직일 수 있다는 걸 까먹었네. 어쩔 수 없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권위의 축복 발라놓죠. 마침 제가 유튜브에 소개한 덱에 털리고 있다라는 게 묘하게 기분 좋을지도.
난 솜씨 좋은 용병들을 찾.
카자쿠스 이거 진짜 옛날 덱이다. 근데 레니아워 유튜브를 구독했다면 이런 옛날 덱을 굴리지 않을 텐데 그냥 화염구 쓰는 게 더 좋음. 이게 약간 주공법사 처음 만들어졌을 때 그 덱이거든요. 에이구인 법사라는 이명이 있던 그 시절. 에이구인 안 뽑히면 지던 시절 주공법사인데 한 일주일 전? 그 버전이네요. 독성 일 데미지 아마 찾으려고 했겠죠? 음, 아, 독성 일 데미지란다. 독성 삼 데미지.
그 오만한 꺾어주마.
못 뽑았네요. 독성 삼 데미지.
아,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 시간이 별로 없어요.
상대 본체 데미지가 더 빨라서 정리를 하긴 해야 되는데 고민이 많네. 이게 뱅크 유기 덱이라고요? 뱅크 유기가 옛날 덱을 썼나 보네.
음.
그러니까 학준이 형이 뱅크 유기 덱 쓰레기라 그랬지. <laughs> 근데 하지만 저한텐 강하다는 거, 상성상 유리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협적이라는 거.
전장으로.
근데 저게 진짜 약간 좀 옛날 버전이긴 함. 어? 킬각이 아니야? 염구 같은 거 안 쓰니까 킬각이 아닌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어? 자이.
제 힘 절대 소실되지 않아요.
흠. 어 이거 장기전 가면 생각보다 할만할 수도 있겠는데?
그렇게 생명의 순환은 다시 한번 태어난다.
생각보다 할만할지도. 바로바로 드로우하는 게 아니면, 그러니까 A구인 중매 효과 있는 하수인을 바로바로 뽑는 게 아니면 할만할지도. 어? 이거 오른쪽 카드였죠 방금? 어, 도발?
부탁이네. 얼굴을 찾는 걸 도와주리라. 소환한다. 네가 아니라.
불타.
아, 본체초. 속전속결해야 돼. 본체초. 임프에다가 왕축 바르면 데미지 칠 데미잖아. 어, 비밀? 얼리고 반대편 잡는다. 어, 상대 판단 좋다. 이거 상대방도 존버하겠다는 거거든요. A구인 하수인 나올 때까지 존버하겠다는 건데 일단 얼본 아니네요.
불타라.
근데 조축겜이 아닐 거란 말이야 이러면.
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
그러니까 조축겜 이어도 발동이 안 된단 말이야.
최선의 방어는 최고의 방어지.
이거 이거 서순이긴 한데, 자, 이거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서순이었고요. 권위를 발라놓은 게 맞아. 아, 아니다. 잠깐만. 영능 왕축을 하는 게 맞겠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게 맞아. 권위가 아니라 왕축이 맞아. 왕축이 맞아.
덤벼봐.
왜냐? 신념 타겟을 얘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영능이 맞네. 신념 때문에. 그죠? 어쨌든 서순은 맞아요. 이거 서순입니다.
그 오만한 콧대 꺾어주마.
어우, 다행이다. 이거 두루마리 나왔으면 위험할 뻔했어. 두루마리 해가지고 주문 발견하고 막 이러면 당할 수도 있었는데, 막 염구 이런 거 나오고 막 이러면 끝났죠. 이겼네? 어쩌다 보니까. 왜 이겼냐? 상대 덱이 상대 덱이 별로 안 좋아서 이겼어요.
당신이 수석이시군요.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어떻게 이겼어? 근데 저게 약간 옛날 버전이긴 해. 그러니까 버전이 좀 옛날 거라서 하수인이 좀 많고 A구인 안 나오면 되게 불리하고 그런 덱이야.
리아드린, 그 상대는 제이나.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제 칼날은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음, 주문이다. 주문 법사면 할만해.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마침내 다시 기회가 왔다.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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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회개하라.
엥? 어둥땅 입문할 만하냐고요? 이제 곧 구 점 일 나오니까 지금 시작하면 좋긴 하죠. 적기긴 하지. 근데 구 점 일이 정확히 언제 나오는지 알고 진입하는 게 좋을 텐데 그걸 모르고 진입하는 게 약간 좀 킹받긴 하죠. 알고 진입하면 더 좋은데 한 한 달 정도 남았을 때 진입하는 게 가장 좋을 듯. 쓸데없이 진입했는데 세 달, 네 달 동안 컨텐츠 없는 상태면 약간 질릴 수도 있잖아요. 불성하라고요? 클래식 같은 거 아니 너?
불타.
불성이랑 안 겹친다고 했으니까 최소 팔월이라고요? 그 말씀하시는 분들은 불성이 빨리 나오고 구 점 일이 늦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인 거죠? <laughs> 아, 아 그렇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laughs> 클래식 유저들이 그렇다면 그런 거지. 어디서 지금 인생의 지혜가 쌓여있는 클래식 유저들이 그렇다는데. 어?
네 약점이 보이는구나.
최선의 방어는 최고의 방어지.
뒤통수 조심해.
불타라.
한 대 치자. 다음 턴에 낄 수도 있으니까. 아, 뭔데 붉은 아가미만 두 개 나오냐. 이게 붉은 아가미인데 아가미가 붉지가 않아. 누가 봐도 시꺼멓잖아요. 입 안이 빨갛다는 거면 입 안이 파랗거나 노란 생물이 어디 있죠? 입 안은 누구든지 붉은 건데.
내 계산대로라면 넌 머리를 좀 식혀야겠어.
도대체 무슨 덱이야.
불타라.
제 주변에도 아직도 클래식 하시는 분들이 몇 분 있거든요. 제 주변에 이제 클래식 하시다가 본서브로 넘어온 사람들끼리 모여있는 Discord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아직도 클래식을 하시는 분이 딱 한 분 계세요. 한 분 계시는데 맨날 맨날 Discord나 단톡방에다가 클래식 얼마 안 남았다, 떡상 디 십 막 이러면서 막 그런 걸 올리시거든. 볼 때마다 웃음벨이.
얘도 그냥 쓰자. two turn kill을 보기 위해서. 이러면 무기 두 개로 two turn kill이 나오죠. 재밌는 점은 그분이 본섭을 해본 적이 없다는 사실이야. 보통 본섭 까시는 분들 대부분 다 그런 분들이거든요. 정말 재밌는 사실은 그분이 클래식으로 와우를 시작한 와린이라는 거지. 본섭을 해본 적이 없으죠. 그래서 막 본섭은 막 레이드 안 풀리면 막 분재하지 않냐 막 이런 그 클래식에 흔히 팽배한 본섭의 그 잘못된 인식 있잖아요.
네 조각 내게
그
검이 복수를
상상 와우라고 하는 그거.
명을 따르겠다.
그걸 실제로 하세요. 그걸 실제로 하셔. 그래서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분 대화 보고 있으면. 본섭이 무슨 악마 마귀들이 하는 게임이라고 알고 계심. 거기 톡방에 계신 나머지 분들은 전부 다 이제 클래식 하다가 본섭으로 넘어간 분들인데 다들 만족하면서 하심. 그래도 불성은 해보고 싶다는 분들이 꽤 있어요. 저도 불성은 초반에 좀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 레이드까지는 못하더라도. 클래식 유저를 비웃는 거냐고요? 클래식 유저를 비웃는 건 아닌데 상상 와우는 비웃는 거 맞습니다. 해보지도 않고 말이야. 이게 오히려 사람들이 본섭하다가 클래식 간 사람들을 놀린 사람들이 많아. 막 무슨 뭐 도태됐다느니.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근데 난 오히려 반대라고 생각해.
어쩌? 어떻게 하는?
본섭하다가 클래식으로 간 사람은 진짜 클래식이 재밌어서 간 거예요. 본섭에 물려서 간 거란 말이야. 오히려 클래식으로 와우를 시작한 사람들이 더 무서워. 그 사람들은 진짜 그냥 상상으로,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본섭을 까는 거기 때문에 그분들 하는 말 들으면 진짜 웃음 터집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분도 그렇고 빵 터지는 말 많이 하심.
명을 따르겠다.
저는 반대로 생각해요. 클래식 즐기시는 분들은 전혀 문제가 없어. 클래식 나도 해봤는데 재밌는 게임이야. 확실히 다른 재미가 있단 말이야. 본섭하다가 클래식으로 넘어가신 분들은 옛날에 이 향을 추억하는 분들이에요. 저도 하스스톤 클래식 좋아하잖아요. 나도 하스스톤 클래식이 지금 하스스톤보다 재밌다 생각한다고. 덱 평가하겠습니다. 덱 평가 괜찮은 덱이에요. 지금 어그로 기사 굉장히 무난하게 좋고요. 기사에 지금 ladder 승률을 캐리하는 중입니다. 특히 하위권에서. 전설런 하시는 분들이 이 덱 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하위권으로 갈수록 승률이 높은 덱이라서. 그렇다고 전설권에서 승률이 낮냐 그러면 그것도 아닙니다. 굉장히 좋은 덱임. 전설권에서도 지금 기사 덱 중에서 가장 승률이 높거든요. 가장 점유율도 높고. 그러니까 기사 덱 중에서 그냥 심플하게 얘가 지금 제일 좋다는 거야. 비밀 뺀 어그로 기사가. 이거 옛날에 제가 재키찬 선수가 덱 리스트 처음 만들었을 때 유튜브에 올렸잖아요. 그때랑 이제 쓰는 카드들이 좀 많이 달라졌는데 그때랑 지금이랑 여전히 여전히 공통적으로 통하는 그 컨셉이 뭐냐면 권위의 축복은 옳다라는 거야. 지금 메타에서. 권위의 축복은 옳다라는 거.
법사 상대하는 거 빼고는 권위의 축복이 웬만한 매치업에서는 치트키죠 다. 법사가 퇴화의 화살 날리는 것만 아니면. 그래서 이 기사가 지금 전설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그 성기사기도 하고 가장 승률이 높기도 하고. 근데 이 덱은 솔직히 말하면 만들어진 지 한 사 일 오 일 정도 됐어요. 한 사, 오 일 전에 이제 유명해진 덱인데 이미 그래서 많은 분들이 유튜브 보시기 전에 이미 알고 계셨을 거기도 하고 아마 미리 굴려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 이 서른 장의 덱 형태가 한 삼, 사 일 전에 만들어졌어. 이 달성곤이랑 캐른 쓰는 이 서른 장의 덱 리스트가 이미 한 삼, 사 일 전에 나온 거기 때문에 아마 굴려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검증된 덱입니다. 굉장히 좋아요.